내가 한국의 경제학자들을 보면 뭘로 보일까? 아, 한국의 경제학자들 쳐다보면 정말 여러분들 <laughs> 아니 벌써 오리가 나오니까 벌써 눈치가 딱 자네, 그죠? 어? 그래, 오리, 오리무중. <laughs> 오리무중이야, 오리무중. 에? 무슨지 알죠? 세상에 오리무중, 오리무중을 하고 간단 말이야. 에? 응. 그러니까 이 오리가 안개에 가득 차니까 보이나? 안 보이지. 그러니까 이, 이 자체가 우리나라가 오리무중인데 지금은 뭐예요? 에? 오리무중만 있는 게 아니요. <laughs> 백척간두죠? 아니, 오리무중에다가 백척간두에서 어, 풍전등화야. 아니 지금 우리, 우리 국민이 이런 식에 돼 있죠? 어, 풍전등화 요런 팔자가 돼 있는. 어. 요새 이 정치 돌아가는 거 보면 스트레스를 받아. 어? 음. 망연자실이잖아. 아니 지금 우리가 망연자실 해가지고 있는 거야. 이런 상태가 돼 있어. 망연자실. 허경영이가 와? <laughs> 여기서 누가 와죠? 신인이 출연하는 거야. <laughs> 요, 요 시대에, 요 시대에 내가 나타나죠? 요게, 요 지금 백척간두 풍전등화 망연자실이 오징어 게임이야. 맞아, 맞아. 거기가 신인이 출연하는 게 뭐야? 허경영 게임이야. <laughs> 신인이 빵 출연해가지고 깨끗하게 야 싸우지 마라 너거 그냥 이렇게 공평하게 나눠 가져라. 그 사백오십육억을 혼자 갖겠다고 왜 남을 다 죽게 하냐. 조용히 그러지 말고 내가 일억씩 논아주마. 그럼 게임 끝이야. 맞아 맞아. 그리고 또 죽을 때까지 매월 백오십만 원씩 생활비를 공평하게 주겠다. 그리고 결혼 안 한 사람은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연애 비용을 준다. 아, 그죠? 어, 그리고 애 결혼하면 삼억, 애 낳으면 오천만 원. 요거 네, 다섯 가지를 딱 들고 나와가지고 딱 제시하는 거야. 신인이 출연해서. 해결이 되나 안 되나? 음. 그게 오징어 게임이야. 아, 오징어 게임에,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 무서운 오징어 게임에 요거죠? 허경영의 게임이 나타나. 맞죠? 그리고 허경영 게임은 사는 게임이고 오징어 게임은 죽는 게임이야. 허경영 게임은 사는 게임이고. 맞죠? 그러니까 요것이 요거로 바뀌고 요게 요걸로 바뀐다 이 말이야. 내 말 이해가죠? 자, 요건 무슨 게임이야? 이거 오징어 게임이야. 국민은 다 죽여놓고 저것만 철밥통들만 잘 사는 거야. 맞아, 맞아요. 상류층과 특권층만 잘 사는 거야. 계급, 이거 완전 계급사회야. 맞아, 맞아. 그런데 요 두 지표가 오징어 게임은 요거야. 맞죠? 요게 오징어 게임 지표야, 두 개다. 그런데 허경영 게임이 되면 어떻게 돼? 반대가 되는 거야. 맞죠? 음. 요 비용은 팍 삼십 퍼센트 줄어들어 버려. 칠십 퍼센트가. 맞아, 맞아. 요게 오히려 정부 지출이 되고 요게 오히려 우리 경제 상승이 돼버려. 맞아, 맞아. 맞죠? 그러면 지금 경제학자들이 내 같은 말을 하는 사람이 있나? 국민들 알아듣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나? 아무리 천재 경제학자라도 내가 보면 유치원생이야. 신인은 온갖 것을 동원해서 쳐다보고 나라를 살려. 미래 백 년, 이백 년을 내다보고 나라를 살는데 그 사람들 그게 아니야. 그냥 거품경제 여 써놨지? 거품경제, 어, 추격경제, 아우, 내가 뭐 옥스퍼드 대학에서 뭐 배운 경제 이론이래나 뭐, 뭐, 뭐 스탠포드 대학에서 배운 경제 이론이래. 아주 그런 걸 가져와 가지고 이거 나라 말아먹는 거야 전부. 어? 이거는 말이야, 부동산을 이렇게 하자 저렇게, 저끼리 부동산이 정신이 종잡을 수 없어요. 응? 부동산 가격을, 부동산을 서민들 위주로 부동산을 짓겠다 이러니까 분양이 안 되네. 서민들 위주로 부동산을 막 지으니까 또 분양이 안 돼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어, 그러니까 이게 이, 이, 이 사람들의 부동산 정책은 전부 실패했어. 그래서 허경영이가 등장하면은 큰 부동산은 부동산대로, 작은 건 작은 거대로, 아주 이거, 이거 화이부동. 무슨지 알겠죠? 화이부동이 되는 거예요. 화이부동. <clears throat> 평수가 다 달라도 화합한단 말이야. 아, 그지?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, 이거 부동산 정책이 딱 고정돼 있지 않다는 소리야. 그지? 화이부동은 부동산 정책이 일관되지 않아도 이게 해결이 돼. 이거 시장 경제야. 근데 지금은 뭐야? 동의불화야. <laughs> 동의불화죠? 그러면 어, 부동산 정책이 그냥 딱 정해져 있어. 그런데 실제는 실패야. 불화야, 불화. 맞아, 맞아. 이렇게 교복을 똑같이 입혀놨는데 패싸움은 더 많이 하네. 그래, 그와 같단 말이야. 군복을 똑같이 입혀놔니까 애들이 정서적으로 멜, 메말릴 수 있잖아. 말하자면. 그러니까 군복을 입혀놔도 생각이 각자 놀아요. 어? 그와 같단 말이야. 차라리 그냥 민간복을 입어놔서도 화합이 하나로 하나가 되는 이게 화이부동인데, 우리, 우리 경제, 우리나라는 지금 국민들이 완전히 두 갈래로 놀아졌어. 오징어 게임에 내몰린 사람이 구십 퍼센트야. 알겠죠? 어, 그래서 막 자살을 많이 하고, 자살한 사람은 또 행복해. 자살도 못하고 있는 사람이 많아. 부모님 모시고 있고 자식이 있어가 가운데 치여가지고, 이건 자식도 걱정, 부모님도 걱정, 자기 하나 없어지면 이거 집안이 이거 보통 일이 아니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이게 물 죽지도 살지도 못하면서 그냥 나가서 그냥 택배 기사라도 하면서 몇 번 벌어볼래다 그냥 병신되는 사람 많아요. 죽지도 못하고. 응? 그래서 나는 그 어려운 사람들을 다 알아요. 알면서 거기에 대한 대책이 다 나는 살리는 방법이 있는데 얼마나 답답하겠어. 그래서 내가 이번에 책을 썼죠. 그 정책 책이 음, 난세가 올 걸 미리 알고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? 여기에 이런 경제정책이 다 들어있죠.